저요?
아유.
새로 갖고 가서 계산 다 끝났어요.
위로 갔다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어디 위로?
기둥 아빠랑 집에.
아, 저 가게도 갔다 왔어. 아니다. 문자가 오면은 어차피 안 먹을 거니까.
어?
술 먹고 가서 연기타면 좀 안 되는 거니까.
대만하지만은 누구십니까? 어.
장현모가 뭐라 했냐면은 장현모 씨가
누가? 아, 그 씨름 쌤 쌤이?
나보고 최장사님이래.
어?
<laughs> 최장사님이래.
최 최장사?
네.
왜요? 힘 좋으니까?
장현모 코치 아들을 한 열두 번 정도 들었다가 놨다가 한 번도 안 신었다. 둘째 아들 고삼인데.
아, 자기 아들이요?
응.
아니 나이가 몇인데 부족 고등 고등짜리가 있어 있어요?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이?
네. 첫째 아들은 몇 살이라더라? 군대 갔다나 어쨌더라.
근데 대단하네.
장코치님이 칠십육 년생이래요.
그래요?
네.
내 애를 일찍 낳네?
지금 씨름법만 지금 이십삼 년이라는 것 같은데, 이천 년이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애를 일찍 낳네.
스무 살 때부터.
그러면은 칠십육 년생이면은 나하고 네 살 차이인데 마흔 마흔 몇 살이라는 거야 그러면은?
응.
마흔 몇 살인데 어떻게 애가 고등학생짜리가 있어? 응?
고등학생 있을 수도 있지.
왜 애를 빨리 빨리 낳은 거네.
고삼 둘째라니까, 첫째가 아니고.
그러니까 고삼 둘째면 애를 일찍 일찍 낳은 거지.
가만있어 봐.
일찍 낳은 거죠.
지금 아들이 스물셋이고 마흔셋, 스무 살에 낳는데? 스무 살, 첫째 아들.
대단하다.
군대도 가기 전에.
아우 대, 대단한 거지.
음.
아이고 번개불을
여기도 그래, 여기도 김기창이도 그래요. 김기창이가 지금 주민등록상 육십팔 년생인데 아들이 지금 몇 살인지 알아요?
몇 살이야?
서른 살인가? 아, 서, 서른 살인가? 스물아홉인가?
아니 왜 애를 그렇게 빨리 낳아? 대단해.
아이고 진짜 빨리 난다 솔직히.
아우 아우 화장하는
엄마 나 엄마 우리 결혼해서 일 년 뒤 태어났잖아. 일 년 뒤.
나는 얘를 난 얘를 스물네 살에 낳는데.
내 나?
응.
스물네 살 때?
스물다섯 낳지.
스물다섯 살?
응.
형아 스물 스물네 살이고?
응.
음. 스물이면 뭐지?
응답이 없네.
라고 생각했지.
회장님한테 문자를 할까?
남은 술을 모아 매일 어머니의 몸을 소독하며 지내온 만수 씨.
친구 났으니까 버릴게요.
그렇게 쉬지 않고 일하며 자신의 힘으로 어머니의 장례비를 마련할 계획이었는데요.
정말 아름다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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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비야.
무거운 짐을 옮기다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큰 부상을 발견됐던 겁니다. 이 사실을 모른 만수 씨는 차가 도난당한 줄 알고 지구대를 찾아왔던 건데요.
내 차를 좀 찾아주세요. 거기에 우리 엄마가 계시거든요.
아, 아, 왜 숨었나?
정상이 참작돼 사체 유기 혐의를 받게 된 만수 씨.
와, 이삼tuk이구나.
기운 내세요.
어머니 시신은 아들이 장례를 치를 때까지 냉동 보관하기로 했는데요.
아유, 세상에.
어머니의 죽음을 앞두고서야 철이 든 아들. 뒤늦은 그의 진심이 저 세상까지 전해질 수 있을까요?
환상 아니야, 환상?
음.
응, 환상. 야, 헛것이 보이는 거지. 저 승상자 아니야? 저거? 맞지? 미안해.
아유, 너무 잘해야 돼.
그래서 나도 뭐 엄마한테 잘하라고?
아이고.
아, 근데 진짜 좀 나. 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그러한 치료 방법.
응.
대한민국.
우리 때밀고 있네. 아유, 웃겨.
형!
근데 그냥.
형, 왜 나와? 형, 수고했어, 그동안. 안 나오느라 수고했다.
네. 맛있을 것 같은데.
형, 수고했어.
맞아요.
아, 왔다. 여기요.
이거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여기네. 요거 있잖아.
예.
저기 신메뉴니까 서비스로 드리니까 잡숴보셔.
예. 아, 그래요?
예.
어, 감사합니다.
예.
와.
저희 신랑은 지금 씻고 있어요.
예? 예.
이웃에서 저, 저기 뭐 시켜, 시켜주는 거라.
음.
저, 저번에도 한번 왔었죠?
예, 예.
빨리 와. 너 빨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그 음성군 씨름 대표 선수요.
아이씨. 내가 알아요. <laughs> 우리 동네 우리 애들 이게 저거가 안 됐나 보다.
영동, 영동.
얼른 와.
여기, 여기 삼단지 사시는 거예요?
충전이 안 됐나? 아니 우리 저기요.
어디?
족발. 빨리 와.
저기 중구 사차.
아니, 혼자.
예.
아, 저쪽.
예, 예.
서청문화제 가서 간신히 이겼는데,
아, 이번에 그래도 이겼어?
영동 가도 그렇고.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십 일 날은 여기서는 그냥 대충 하는 거고.
얘, 얘 다음 주에 가잖아.
어디?
어.
모르겠네.
얘, 얘, 얘는 대한씨름협회니까 영동 안 갈 거야?
아,
중학생들이 몇 명 간다는 것 같은데. 초등학생, 중학생. 총 선수가 이십 명이야. 예? 십삼 일이야. 이제 영동이 십이 일, 십삼 일이요.
아니 이제 그거 이제 매운 거
음.
네.
불족발을 하니까 맛있으면 응.
아, 그래요?
우리 실장이 새로 와가지고
어.
문자 온 거 보니까 씨름 연습 있나 본데?
자기가 신메뉴를 하는 거야 지금.
아, 그래요?
예, 예.
아유, 여기 이웃에서 시켜주는 거라 고맙더라고.
씨름 연습 있으면 소주를 못 먹는데.
<laughs> 잘 시켜줘. 우리 애들은 맨날 되게 이뻐해요.
<laughs> 어, 자, 아유 진중해 기가 진중하더라고.
응? 응, 응.
응, 아유 생각보다 아주 아주 아들 잘났어. <laughs> 수고하셔.
아, 예.
예, 고마워요.
예, 예.
예.
아유.
최고 큰 거요 사만 팔천 원이야?
예. 여기서 먹을까?
그렇지.
아니, 신랑. 신랑. 다, 신랑.
예.
밥 먹으자.
예?
신랑 밥 먹으자.
아, 여기서 밥 먹어야 된다고요? 어떻게 아줌마가 알아요?
아, 저, 저희 신랑이요.
응.
우리 신랑하고 잘 알아요, 그래서.
응. 아, 나, 나도 알은다 그러네.
어?
어.
아, 이거 신메뉴 주는 거야. 어머, 어머, 서비스 주네.
예?
서비스.
음.
음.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요. 맛있어.
어디 족발이야?
이게? 이게, 이 대소, 대소, 대소 공장에 가면 있어.
어, 나이스.
어디야?
대소 공단.
대구야?
거기 신일제약 있는데,
음.
예?
신일제약 있는데,
슬픈 개꿀.
신일제약 있는데, 신일제약, 저기, 어디라고 해야 되지?
신장은 모르겠는데.
저기.
하여튼 있어요, 그게. 괜찮아요, 여기.
아, 여기 내가 맨날 먹었던 거 또 있잖아.
음.
나중에 말로 하고 한번 시켜 먹어봐요. 괜찮아.
아니요, 국밥 잘 안 먹어요.
왜요?
희한하다, 애들은 먹긴 먹는데.
응. 뭐 여자친구랑 안 먹어? 못 먹나 보다, 그지? 괜찮아. 잘, 잘, 잘 먹어요, 그지? 애들 잘 먹어. 여기, 여기는 다른 데하고 틀려요. 그 김치 맛도 좋고 되게, 되게 괜찮더라고.
음.
서비스가.
음성군 체육회 사무국장님. 현욱이는 안 갈걸, 너무 잘해서.
너무
프로라.
십삼 일 간다는데 십삼 일?
네?
십삼 일 간다.
어디, 영동이로?
나 영도 가지 가긴 가는데 아우 나.
십삼 일, 십사 일까지요.
음.
일요일까지인데 워낙 십삼 일날 끝난대.
음, 그래요?
응.
거기 가면
조명신 씨가 충청북도 씨름 앞에 초인데요. 현욱이 선생. 근데 조명신 씨가 나이가 좀 적나 봐. 형이라 그러더라고. 어제 가보니까
음.
이라 그러더라고. 한 다섯 살 정도 더 많은 것 같아요. 네다섯 살.
음.
장코치님이 더 커?
현우가!
등치가 얼마나 좋은데 장코치가 한 백 킬로그램 나갈걸?
에이.
근데 아들이 왜 그렇게 말랐을까?
아니, 자꾸치는 이 몸, 몸에서부터 얼굴이 탁 운동하는 스타일이에요.
응.
뭐가 탁.
이 척추가 딱 이자로 꽂자고 섰어. 여기 이자, 이장님 스타일이야.
그리고 몸이 운동하는 몸이에요.
응.
딱.
아, 그래, 그래 몸은 몸은 좋은 거야.
몸이 아니 벌써부터 이게 얼- 얼굴하고 목이 딱 틀리잖아.
허리도 굵고. 음.
다른 사람하고.
현, 현중아, 현욱이 오라래.
에? 지름 점점점.
우리 애들은 다 나갔어요. 놀러 나갔어.
아, 애들이 가만 왜 안 있는데야? 애들이 가만히 안 있게 생겼어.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등치 좋은 애들이 많아.
아,
백이십 킬로그램, 백십 킬로그램. 근데 시, 그때가 또 힘이 최고 좋을 때라.
아유, 아,
<laughs> 힘이 엄청 좋아요. 좋은 애들은.
음. 됐어! 이거 쫓겨나가지고. 방에다 숨어가지고 응?
음. 아, 문자를 보냈는데 응답을 안 하네.
이거, 이거 안 뱉어도 벌써 많이 안 봤어.
가보시죠. 예, 저기 오늘 문자 보냈는데요. 연습 있어요? 네. 아니면은 내, 내일 한 시간만 개인 지도 해주실래요? 내가, 내가 맛있는 거 뭐 고기를 사다 줄게. 어, 어디 가셨어요? 어, 금방이 없는겨? 오늘 모래장 만드나 본데, 은천에. 검부사 가서 부린다고 아는 형님이 전화하더라고요. 저기요. 아, 그 업체, 이제 무슨 용역 부르고 마대절에 삽질해갖고 이렇게 삥 둘러싸고 다 그 맡아서 하는 거예요? 하는 사람들이요? 음,
저기 저기 가르쳤어.
음. 아, 어째 신규한테도 전화도 안 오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나 그냥 나 죽을래. 짜증나.
음. 원래 현욱이 등치나 나 등치 비슷한 사람하고 연습을 하면 내가 많이 늘는데, 근데 이제 큰, 큰 사람들하고 하면 부담스러워.
오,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먹자. 먹자.